안녕하세요. 로또를 분석하는 인스타꽃빠입니다. 지난주 천사십오 회차 당첨되시고, 어, 인증샷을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 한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분석에서 많은 당첨자분들이 나오진 않았고 제가 드린 조합에서도 역시, 어, 당첨자분들이 적게 좀 나왔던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좀 더 패턴과 흐름을 잘 잡고 한 분이라도 더 이해하시고 많은 분들이 당첨되시고, 어, 제가 소소하게 드리는 받고 계시는 조합 분들에서도 좀 큰 당첨들이 자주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추천드린 끝수에서 사 끝수, 육 끝수가 나오면서 흐름에서 육 번, 십사 번, 이십일 번, 삼십칠 번 네 개의 당첨번호, 삼십칠 번은 버블이었기 때문에, 어, 삼 점 오 수가 나왔습니다. 이웃수 패턴에서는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칠 번 세 개의 당첨번호가 나왔네요. 그리고 흐름 속 예상수 찝어드렸던 거에서 당첨번호가 세 수, 그리고 특이점 미출수라 그래서, 어, 십삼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 번 요 네 개의 숫자를 잘 보시라고 한 수 정도 잡고 가시라고 했는데 이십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지난주 같은 경우에 낮은 수 또는 높은 수로 몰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물론 육 번, 십사 번, 십오 번, 이십, 어, 십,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밑으로 낮은 수에서 오 수나 몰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 특징 구간으로 패턴을 잡아드린 거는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이 안에 삼 수가 몰릴 것이다 또는 높은 수에서 삼 수가 몰릴 거다 생각했는데, 어, 그렇게 특징 구간 안에서 몰리진 않았지만 낮은 구간으로만 몰리면서, 어, 찝어드렸던 특징 안에서는 육 번, 삼십칠 번, 사십일 번 세 개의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어, 조금 더 특징을 잘 잡아드리도록, 어, 저 나름대로도 뭐 저 개인적인 일도 있겠지만 조금 더 시간을 내고 한 번이라도 더 열심히 보고 찾아보고 반복을 해서 좋은 숫자를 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삼 구수를 좀 강하게 봤는데 삼 구수가 나오면서 궁합수, 짝꿍수까지 추천을 드렸는데 삼 구수가 빗나가면서 마지막 조언 드렸던, 어, 예상드렸던 구간에서는 좋은 소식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천사십육 회차 로또분석 숫자의 흐름, 흐름 속에서 보이는 패턴, 패턴 속에서 보이는 예상수를 찾고 각각의 패턴에서 중복되는 예상수를 고정수로 잡으시고 모두 다 수동조합으로 멋진 당첨 나오시길 바라봅니다. 어, 또는 오천 원, 만 원 정도는 뭐 두 줄이나 세 줄, 네 줄까지 동일한 숫자를 올인조합으로 하시고 나머지를 어, 예상수에 있는 거를 각각으로 섞는 조합을 하시거나, 뭐 오천 원 정도는 어, 버린다라고 꽝이라고 하면 오천 원을 버리는 거지만, 당첨이 됐을 때는 오 등이 돼도 이만 오천 원, 사 등만 돼도 뭐 이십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좀 고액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당첨자가 많이 나옵니다. 일 등도 많이 터지고 당첨금이 적어지기 때문에 오천 원 정도는 어, 여섯 개의 번호를 모두 다 올인 마크하는 몰빵으로 올인 조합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끝수 추천은 이 끝수, 오 끝수, 팔 끝수, 구 끝수입니다. 숫자의 흐름은 가로 육 라인, 세로 삼 라인, 사 라인, 오 라인 네 개의 구간이며, 어, 일단 흐름 속 강력수, 숫자의 시작점, 끝점, 어, 세로 가로가 교차되는 교차점에 있는 숫자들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어, 흐름 속 강력수가 둘, 여섯, 아홉 개밖에 없기 때문에 흐름 속 강력수를 조금 더 유심 있게 보시고 흐름이 지나가는 검은색 라인에 지나가는 숫자들을 한번 쭉 적어 보시면서 본인들이 분석하고 다른 패턴에서 흐름 안에 들어와 있는지, 물론 흐름 밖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맞는 패턴을 잘 찾아가시고, 뭐 사각 모서리 패턴 십육 수는 굉장히 오랫동안 방송으로 뭐 거의 이 년 넘도록 얘기를 드렸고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물론 거기에서 매주 한 수에서 두 수 굉장히 자주 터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왜 안 해주냐고 댓글이 보이던데, 그건 이제 안 해줘도 다 알기 때문에 다른 걸 좀 더 찝어드리고 그 정도는 각각 좀 더 이렇게 잡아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다른 패턴을 좀 찾아보고자 공부를 좀 하고 있으니까, 어, 요즘 좋은 성적이 안 나오고, 어, 남들은 당첨 나올 때 왜 나만 당첨이 안 될까 낙심하시는 분들, 어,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로또는 힘듭니다. 힘들지만 한 방이란 게 있고, 어, 요행을 바라지 않고 그냥 기대만 하고 막 돈으로만 막 자동 십만 원, 이십만 원 산다고 그렇게 쉽게 로또가 된다면 누구나 행운과 기회가 찾아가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절실할수록 노력하는 사람에게 작은 행운이 큰 기회가 찾아가고, 그런 거를 본인 스스로, 기회 또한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번 주 이웃수 추천 검은색 사인펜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웃수 패턴 중에 잘 보시면 십삼 번, 십사 번, 이십 번 저, 저 구간을 제가 표시를 해놨고, 또 아래 구간을 보시면 십오 번, 십육 번, 이십이 번 구간을 동일하게 표시를 했습니다. 저 구간, 두 구간을 좀 더 이웃수에서 전체적으로 보시지만 뭐 흐름 속에 중복되는 숫자도 있지만 저 구간 여섯 개의 숫자 중에 있는 이웃수를 한 번 더 보셨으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십 주간 미출수입니다. 이번 주는 십 주간 미출수가, 어, 일곱 개밖에 없고 장기 미출수도 거의 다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어, 십 주간 미출수가 일곱 개밖에 없기 때문에 미출수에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숫자가 많이 있지 않을까 봅니다. 어, 미출수 구간도 한번 잘, 어, 한 번 더 보시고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 이번 주는 오 구수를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번 주 삼 구수를 강하게 찝어드렸다가, 어, 빗나갔지만, 어, 분석이라는 거는 매주 좋으면 좋겠지만 또 안 될 때도 있고 어긋날 때도 있고 흐름과 어긋나서 그 다음 주, 다음 주에, 어, 동일하게 또 회차별 분석이 맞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어, 물론 매주 분석이 좋게끔 조금이라도 저도 좋아야겠지만 뭐 어느 누구든지 분석이라는 거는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분석은 통계적으로 패턴을 찾고 그 통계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맹신을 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나도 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꼭 되고자 하는 열심으로 달려셔서 좋은 결과들을 스스로 다 만들어 보시고 분석 방송은 그냥 도움을 받기 위한, 어, 그런 소스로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이번 주 그래서 오 구수를 좀 보고 있습니다. 오 구수에서 강하게 두 수까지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 구수에 해당되는 오 번, 십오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총 다섯 개의 숫자 중 두 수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사-, 쌍수, 쌍수 패턴으로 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삼 번, 사십사 번이 있겠지만, 어, 사십사 번은 조금 흐름 속에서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땡기시는 분들이 있으면 사구수를 보시고 사십사 번을 가져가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제가 분석하고 제가 보이는 패턴과, 어, 지난 오 회차 기준으로, 어, 뜨거운 수와 미출수 전체적인 패턴을 봤을 때는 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삼 번 중에 한 수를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쌍수까지 좀 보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보시면 이번 주, 지난주는 낮은 구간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낮은 구간에서 이월수 또는 이유수까지 다시 낮은 구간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낮은 구간이 몰렸을 때 높은 구간으로 몰릴 수 있는 패턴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양상으로 좀 보고 빈도 있게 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heck.
마지막으로 옆에 구간 보시면 사인펜으로 삼십이, 삼십삼, 삼십구, 사십 번 저 구간이 지금 아직도 멸 구간으로 해소가 안 되고 있는 당번이 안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어, 이번 주 삼십삼 번 쌍수도 들어와 있고 삼이삼삼 삼구 삼십 번대 강세 구간에도 흐름 안에도 들어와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저 특징 구간을 한번 좀 보셨으면 하고, 나머지, 어, 흐름 속에 있는 삼십 번대도 삼일, 삼오, 삼육, 삼칠, 삼팔까지 삼십 번대가 굉장히 많이 지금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강세 구간으로 동코스까지 잡아가면서 삼십 번대 조합을 조금 멋지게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당첨번호에서 이월수로 다시 한번 당첨번호가 등장을 한다라면 패턴과 흐름에서 봤을 때는 육 번과 십구 번이 가장 유력합니다. 어, 십구 번을 좀 더 크게 보고 있는데 일단 육 번과 십구 번, 어, 이월수 찾는 분들은 육 번과 십구 번을 좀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리 분석을 잘 해드려도 번호를 해드려도, 어, 회차의 분석이 좋아서 당첨이 많이 나온 회차에도 나는 꽝이에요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어, 방송을 느낌을 전혀 못 잡거나 예상수 조합을 못하거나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분들이 많아서, 어, 물론 반자동을 드렸을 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어, 나는 별로다 하시는 분은 안 하셔도 되고 땡기시는 분들만 하셨으면 합니다. 반자동 번호 세 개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일 등 가자!